안녕하세요. 전원의 생활과 행복을 전파하는 김삿갓입니다. 오늘 올려드릴 매물은 강원도 횡성군 강림면에 위치한 나홀로 아방궁 넓은 집과 큰 땅을 소개해 드리는데요. 지금 이곳은 치악산 국립공원 안입니다. 자, 들어가는 입구는 이렇게 철문으로 꽉 닫아놨는데요. 그래서 나 홀로 자연환경보존지역 잡종지 전 임야에서 6860평을 제가 촬영하러 왔는데요. 이 안에는 제2종 근린생활시설 건물이 세 동이 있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산불 조심해서 계곡 출입금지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여기는 주인 외에는 들어갈 수 없는 그런 곳입니다. 철문 안으로 이렇게 바로 들어오게 되면은 포장도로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바로 이 치악산의 맑은 계곡을 나 홀로 쓸 수 있는 그러한 천혜의 청정 지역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 물은 사계절 사시사철 마르지 않고 흐르는 계곡물입니다. 계곡을 따라 쭉 올라가는데요. 도로 따라 이렇게 오른쪽으로는 계속 계곡과 같이 맞물려서 따라 들어갑니다.
포장도로로 이렇게 숲속 사이로 약 300m 걸어왔는데요. 오늘의 소개해드릴 땅과 건물이 이렇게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이 물은 나 홀로 제일 막장에 위치한 계곡으로서 천혜의 1급수 맑은 물이 흘러내리는 곳인데요. 이곳이 모두 자연환경보호구역 국립공원 내에 있습니다. 지금 이 터는 남향에 아주 잘 이렇게 잡혀져 있는데요. 천하의 명당 중 명당입니다. 지금 보이는 이 건물은 제2종 근린생활 시설로 되어 있습니다. 18평으로 되어 있고, 이거 외에 건물이 3개가 3동이 있는데요. 건조장, 잠실, 관리사, 보일러실로 되어 있고 154평입니다. 건물이. 그래서 근린생활시설, 창고시설 18평 포함해서 건물만 172평입니다. 자, 그래서 외 건물이 제가 또 있다 그랬는데요. 외는 안쪽으로 한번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전기, 그리고 가로등도 다 들어와 있고, 주변은 온통 치악산 국립공원인데요. 아주 조용한 그런 곳입니다. 나 홀로 아방궁인데요. 자, 여기에 보시면은 건물이 한 동이 또 있는데, 앞에서 보기에는 크게 안 보이지만 옆으로 이렇게 제가 돌려보니까 아주 굉장히 길고 건물이 굉장히 큽니다. 이쪽에는 정겨운 가마솥도 이렇게 해놨는데요.
제가 옆으로 이렇게 한번 쭉 보여드리는데요. 주변 온통 소나무야, 꽃나무야, 그리고 온통 산으로 둘러 있어서 피톤치드가 넘쳐흐르는 더 이상의 아방궁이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건물이 지금 앞에 보이는 두 동 외에 제가 금방 보여드린 건물 세 동과 그리고 저 위에 건물이 한 동이 약 100m 떨어진 곳에 하나가 더 있습니다. 자, 이쪽은 지하수, 맑은 지하수 물인데요. 포장이 다 돼 있습니다. 저기 뒤쪽에 보면은 마지막 건물이 있는데요. 자, 제가 건물을 조금 확대해서 이렇게 보여드리자면은 여기에서 그대로 건물의 모습이 형체가 보입니다. 그래서 저 건물까지 포함인데요. 다시 한번 주변을 쭉 보여드리지만 온통 산입니다. 바로 옆으로는 맑은 계곡물이 항상 내 땅을 옆으로 지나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천혜의 아주 자연 계곡입니다. 그 밑에는 선녀탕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제가 지금 이쪽 바위에 걸쳐 앉아서 촬영하고 있지만 굉장히 아주 시원합니다. 자, 그러면은 정리를 해서 마무리를 해드리는데요. 이 땅은 치악산 국립공원 안에 나홀로 계곡 무릉도원 최강의 땅입니다. 최강의 힐링 아방궁 큰 땅 집인데요. 정남향의 자연보호존 관리지역 잡종지와 전 임야로 되어 있는데요. 총 6,860평입니다. 22,677제곱미터인데요. 막장에 나홀로 위치하고 단독 출입, 차단 시설이 완료된 그런 곳인데요. 내 땅 안에는 산약초 그리고 산나물이 넘쳐나는 치악산 남도 최상의 무릉도원 아방궁입니다. 자, 건물이 이렇게 보이는데요. 제2종 근린시설 창고 포함 18평, 그리고 외 건물 3동 해서 총 172평입니다. 치악산 국립공원 둘레길 전망 좋은 자리에 위치하여 농원, 농장, 수련원, 힐링, 쉼터, 관광농원, 별장 등으로도 강력 추천하는데요. 2차선 지방도로에서 약 420m 거리 마을끝 막장에 위치하며 대산의 1급 계곡이 접한 평지 같은 잡종지 전 임야입니다. 강림면 소재지에서는 5분 거리, 영동고속도로 새말 인터체인지에서 20분 거리로 접근성과 편의성까지 굉장히 좋은데요. 자, 흔치 않은 매물입니다. 매매가는 주인장님께서 이렇게 10억을 말씀하셨는데요. 저희가 이렇게 가격을 절충해서 8억 5천으로 아방궁 땅을 매매하게 되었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